반갑습니다. 금화꽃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이천이십오 년도 양띠, 우리 또 삼재 중에 삼재죠? 응? 음, 양띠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양띠 신미생 삼십오 세라. 삼십오 세 뭔가 본인들은 뭔가 답답함이 있을 거예요. 그래도 괜찮아. 어? 근데 관재구설을 조심하라고 하네요. 응? 사람과 충돌되는 걸 조심하세요. 내가 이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 좀 입방아에 오를 것 같다? 아니면 뭔가 이 사람하고 충돌이 생길 것 같다 하면 조금 피해서 가세요. 그리고 뭔가 내가 올해에 이동을 하고 싶어. 그래도 안 하는 게 좋아. 그냥 요대로 지금 요 유지되는 대로 요렇게 평탄하게 지나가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우리 기미생 사십구 세 이분들이 잘 들으셔야 돼요. 변화가 옵니다. 분명. 본인 자체만을 봤을 때는 괜찮아요. 삼재인 양띠인데도 하반기에 가서는 괜찮다라고 사십칠 세 음, 기미생은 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어, 정미생 오십구 세 이분들 모든 걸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. 응? 그리고 아, 내가 올해 운이 안 좋나? 나는 올해가 아닌가 봐. 응? 근데 아니지가 않아. 내가 봤을 때는 어? 사람과의 충돌을 조금 잘 넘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오십구 세도. 근데 이제 집안이 조금 자식들 진학 문제거나 금전적인 문제가 있거나 뭐 해결할 거는 적정선에서 조금 해결을 하면서 어? 많이 쓰지 말고 투자도 하지 말고 그냥 요렇게만 지나간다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보자 을미생 칠십일 세 그분들 조금 머리가 아프겠다. 내가 요렇게 조금 가다가 조금 잘 될까 하면 뭐가 삐끄덩 해서 안 되고 뭐가 삐끄덩 해서 안 되고 요렇게 되거든요. 건강 쪽으로 잘 챙기라고 나오거든요. 그리고 내 것을 뭔가를 잃는다라는 게 좀 보이거든요. 어? 내 것을 어, 이렇게 그냥 믿고 이렇게 준다 했을 때, 빌려준다 뭐 어쩐다 했을 때 왜 안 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뭔가 잃는다, 못 받는다 막 이런 말도 나오거든요. 양띠는요, 양띠는 삼재인데 제가 봤을 땐 그냥 사람 조심하라는 말이 조금 많이 나와요. 그리고 이동할 때 운전도 조금 조심해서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. 그래서 뭐든지 어, 조심해서 어, 그렇게 삼재를 잘 슬기롭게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양띠분들 감사합니다.